안녕하세요. 저는 동거먼이에요.
네, 여러분, 안, 아, 안녕하세요. 게임시우입니다. 오늘은 배그 일 등을, 일 등을 노려봅시다.
비캔디를 해볼 거예요.
일 등.
응. 오, 오 뭐야? 와, 맵 탈출이다!
으.
음, 호박 멋있구만.
아, 너무, 너무 소리가 크다. 그러면 우리 목소리가 안 들리지. 혀!
와!
들리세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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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바다 추격전. 저 어디 갈 건가요?
내 고향 디노파크. 아, 다이노파크. 다이노파크요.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간다고요?
아니요. 디노파크요. 다이노파크요. 음,
뒤에.
엄청 멋져.
와, 비행기 그 불이 무슨 시공의 폭풍이네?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빠빠바빠바. 빠빠바빠바.
나는 일본 노래를 듣어요.
짱구 아닌데?
어, 짠, 짜란, 짜란, 뜨든, 뜨든, 뜨든. 이러고 하지 않았어요?
아닌데? 짱구 아닌데?
맞는데.
친구인데, 친구. 어머니 짱구가 주인공이 아니라 짱구 엄마가 주인공이야. 짱구 엄마가 이름 뭐지?
진짜,
어, 맛있겠다. 신라면과 짜장의 콜라본가?
와, 저 위로 가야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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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갑니다.
뭐야?
곧 있으면 죽으세요. 게임시후의 목소리입니다.
주먹으로 해도 터져? 연료통?
그거는 컴퓨터 배그예요. 어머, 깜짝아. 아씨, 깜짝 놀랐다.
왜?
티라노가. 뭐야, 이게.
티라노가 입냄새 풍기고 있냐, 아직도? 어, 티라노가 입냄새.
아이, 명주에 있는 거 뿌리고 있네. 어, 어.
방향제.
소리?
음.
뭐야? 힘들어.
내가 샷건을 들고 나중에 좀, 음.
빨리, 빨리. 따발총, 따발총.
음.
샷건으로 샷건으로 원거리 샷. 샷건 너무 세게.
깜짝 놀랐네, 또.
왜? 왜 유엠피 사오?
오고, 잠깐, 어, 잠깐만 잡았구나. 사오탄. 어, 샷건?
사람 사람 어디 갔어요?
아이고, 어디?
저도 같이 가요. 야! 쟤네 죽여 살리고 있어 지금. 아니 저기 있잖아. 아니 앞에 있잖아. 아니 뒤에요 뒤에 뒤에.
어?
아이 진짜.
아, 여기구나.
아니. 아 그래도 내가 엠브이피네. 어.
어.
잠시 뒤에 빨리요. 다시 해요 다시. 아 고향 갔다가 괜히 죽었네. 왜?
냄새가 이상해.
뭐? 아 웃고 난리야 왜 이렇게. 진짜.
<coughs> 음.
웃고 난리야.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Let's go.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Let's go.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응?
Let's go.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Let's go.
또 다이노파크 가기만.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Let's go. 크리스마스. 모험은 시작됐어. 마미손 가자. Let's go.
형!
모험은 시작됐어.
맘손, 가자, let's go.
마미손 가자. Let's go.
도라면 미안해.
대박, 미안해!
내릴 준비.
아, 동굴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안 가. 요즘 누가 동굴을 가?
어.
동굴 가면 안 돼. 요즘 시대는 놀이공원이야.
음, 쫄바지다.
파크가 보이지.
아, 진짜, 이씨. 아우, 여기라도 털자. 으, 사람 있어. 아, 진짜, 씨. 이 자식이야, 씨.
저희 나중에 보죠.
야, 헤이, 야, 헤이.
사람 있네, 이쪽에도.
아니, 총 들고 사람이 쭈까쭈까 패고 있어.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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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응? 사람 못,
연막탄 줄에서.
스크스까지 있는데 나를 못 이긴다고.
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이제 음부가 사십오. 그래가지고 이거 사, 오탄으로 바뀌었어요. 어, 이거 업데이트가 너무 잘 돼가지고 요즘. 어, 스콜피온?
큐비디? 아, 지 삼육씨.
큐비지.
아, 진짜. 저, 저 인간은 또 왜 있는 거야, 진짜. 인간 죽이러 갑니다.
아, 내 쪽에도 있네. 인간.
인간 주제요? 사람이다.
사람이라요.
인간이랑 사람과 다르다. 인간은 인간이고 사람은 사람이다.
뭔 소리야.
인간은 인간이고 사람은 사람이다. 인간이랑 사람이랑 똑같아? 아, 안 똑같아.
와, 이번 판 이겼다.
네.
에이케이까지.
나버리는 클라피. 고수들은 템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응.
응? 엥?
자, 안녕.
너무 시작했어. 아미손.
모험은 시작됐어.
미안해. 마이크 못 찾아 미안해.
내가 엄마를 죽였소이다. 네?
에이, 뭐.
와!
나리 내 또 간다.
깜짝아, 말레피센트인 줄 알았네.
It's bad, it's so bad, bad, bad.
그 게임쇼님이 서있네요.
아니, 진짜. 다시야, 다, 다시야. 다시 하다고.
트름한다, 트름. 트름한다, 트름.
이만 소리야.
알아서 안전구역 오세요.
아니, 저 사람이. 저기요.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니, 왜 혼자 늦게 왔어?
너무 늦게 와가지고요. 제가 먼저 가게 되었습니다.
아니, 차라도 하나 주고 가든가.
야, 드리프트. 아!
차라도 하나 더.
가는 길, 가는 길 도로 있거든요. 거기 제, 제트스키 하나 놔뒀습니다.
이쪽 도로요?
아니, 아마도 이쪽 도로 했을 겁니다.
이쪽 도로요? 아니, 어떻게 가, 저기를.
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냥 이쪽 도로에서 신나게 따르던가.
어, 뭐,
진짜 엠포가 누가 꺼졌네?
연길이다.
저기 나쁜 짓을 하면 안 돼요.
안 돼.
다시 하자. 예, 다시 하자.
다시야 주었냐? 내가 다시야 원조야. 내가 먼저
아, 슬라이딩 추가됐군요. 이게.
그거 사 대 삼 그거 팀 데스매치 밀접하여.
음. 아! 레드 존 맞는 확률 올라왔다던데.
아니, 왜 올라갔어?
와, 다시야 또 있다.
방 밀어버리기?
나 운전 실력이 왜 이래?
아니, 진짜 나는 진짜 그렇게 해야 돼. 아, 이건 피가 안 나. 이제 연기가 나는데.
그러게 나쁜 짓을 하면 안 돼요.
다리 좀 붙어야 돼. 응?
하지만 스크스를, 스크스의 길 배율이 없다는 김지우 씨.
삼 배율 있는데?
아유, 삼 배율밖에 없네요. 사 배율은 있어야지.
삼 배율이냐 사 배율이냐?
어? 앞에 사람이요. 사람이 있어요. 반구가 너무 멀어요. 빨리빨리 가야 돼요.
여기서 차 잃어버렸으면 이번 판은 그냥 경기구역에서 죽었겠다. 어, 왜 이렇게 다리가 없어 여기는. 으이씨, 장애물 왜 이렇게 많아. 어이, 어이.
뭐야? 어? 그냥 달리고 있었는데 보급이 앞에 있네?
최면한 나쁜 사람이. 아니, 연료도 없는데?
아타케.
망했다. 나 연료 없는데?
수고했어 오늘도. 음, <laughs> 어, 언제 거기까지 갔대?
어, 연료 없어.
보급, 보급 내 거.
망했다. 목을 먹으러 가는 김지우씨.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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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견제 부리고 맛있는 보급을 먹방.
저 멀리까지 갔단 말이야?
아, 템 쓰레기야. 아, 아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못 살려요. 에이, 진짜. 저 멀리 있네요.
항구에 맞아 죽어라.
어, 진짜 안골 맞아 죽겠다.
네, 여러분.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